먹을 거야.
이제 파스타.
무신가?
여기 이, 이 시금치를 갈을 거예요. 여기 넣어주세요. 네. 옳지. <laughs> 넘친다. 하고 이거 더 하고 또. 네. 그다음에 아 됐어. 우유 좀 넣어주고 잘 갈리게 우유 넣어주고
엄마, 밥 우유 먹고 싶어. 응. 차가라.
이렇게
시금치 냄새가 나는데.
시금치 냄새.
미워. 그럼 얼른 빨리 오면. 엄마. 아, 뭐, 붕, 붕. 아빠 봐봐.
이 뭐야 비주얼이 이게.
아이, 붕, 붕. 우리 우리에게 처음 제목 나 하나만 줘.
음, 그러다.
맛있다.
에이.
맛있죠.
시금치가 맛있어? 하얀 게 맛있어?
시금치.
음.
내 애기야 아직?
응.
아니, 근데 이제 언니지. 애기는 아니야.
너 왜 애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아 가지.
이거
야, 가지가 왜 이렇게 장어처럼 생기냐 나?
장어 같지?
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만나게!
뜨고 있었나?
나쁜 놈이다! 어우, 잘 자네. 날마다 우리에게 정심을 주시는 부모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먼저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제 엄마 먹는 거야.
맛있어요? 네. 음!
분홍떡?
분홍떡도 있고.
오늘의 저녁은
보라색 떡 줘? 만두? 이제 없다. 그건 만두.
제가 연우가 뜨거운 데 들어갈 때 해가지고 쑥 했는데 <laughs> 이렇게 울었었어요. 한 번 더 해도 되나요?
잘했어요. 네.
자라고 했는데 싫어 놀 거야 했는데 자 했는데 졸린데 자꾸 놀 거야 할 거야 했죠. 졸린데 주럭주럭 씩씩바나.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왜 이렇게 안 들어? 야, 뛰어다니지 마.
기억합시다. 보세요. 김하루와
다 빨리 와.
밥밥.
존나 맛있다.
음.
맛있네.
아빠라고 불렀는데.
이런.
자, 어? 응, 맛있게. 손으로 비벼도 돼. 어, 손으로 비벼도 돼.
주물럭도 해도 돼.
어, 손으로 주물럭도 해도 돼. 그리고 이제 가지를 이렇게 크게 썰어서.
이렇게 살짝 칼집을 내주세요. 칼집은 엄마가 낼게. 위험하니까. 알았지? 이렇게 통통통통 해주죠. 안에까지. 돼지고기를 넣어주면 이렇게.
아, 예쁘다.
응. 응.
보여주는데
오, 잘했어. 그리고 여기 옆에 놔줘. 여기 옆에 놔줘. 옳지. 또. 김가루 조금 하고.
내가 비교하지.
응, 비벼줘. 아직 안 됐네. 모른다.
그거 왜 뺐어? 찢어졌어?